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제가 주로 사용하는 기타 중에서 와이맨이라는 기타가 있습니다. 그 기타 브랜드는 한때 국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브랜드입니다. 조용필, 김태원, 소찬휘 등등 수많은 가수들, 그리고 수많은 찬양 인도자, 수많은 씨씨엔 가수들이 이 기타를 메인으로 사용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큰 성공을 거뒀던 와이맨이지만 이 와이맨의 사장님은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현재 자신의 과거의 명성과 이력을 모두 배설물로 여기고 지하철에서 그리고 자신이 가는 곳마다 전도를 하고 다니십니다. 그리고 항상 저와 만날 때마다 복음 이야기 외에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전의 삶보다 지금이 더욱 행복해 보이는 온화한 표정으로 오늘도 지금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아 정죄와 비난을 당하면 심리적으로 무서, 무너지기 쉬운 것이 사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바울을 통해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복음에 대한 확신 가운데 복음을 대적하는 세력에 담대하게 맞설 수 있는 용기로 접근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 변화된 사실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언하자 베스도는 바울의 학문이 그를 미치게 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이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고 단호하게 주장합니다. 바울이 미쳤다고 생각한 베스도의 반응은 매우 상식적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입장에서 바울이 증언한 초자연적인 현상들은 도저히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자의 입장에서는 복음을 믿는 사람이 이상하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이 상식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음을 믿는다는 이유로 세상에서 조롱과 비난을 받을 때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복음은 믿지 않는 사람으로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그립바가 적은 말로 자신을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한다고 바울을 힐난하자 바울은 결박된 것 외에는 모든 사람이 자신처럼 되기를 원한다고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결박되어 신문을 받고 있으나 바울은 자신에 대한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 사람들에게 멸시와 박해를 받는, 어, 조롱받는 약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전에 화려한 삶보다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자신의 삶에 자부심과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복음 전도자의 삶에 대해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선언합니다. 성도는 바울처럼 믿음의 눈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복음의 증거로 삼아야 합니다. 아그립바의 반응을 고려할 때 바울은 신문을 받으면서도 자신을 변호하는 것보다 오히려 대담하게 상대방을 전도하려는 의도를 드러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게 하는데 관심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이는 모든 복음 전도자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으로 생명을 내어주신 것처럼 복음 전도자는 자신의 모든 기회를 생명을 구원하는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자들의 이러한 헌신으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지식과 재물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도구로 삼아서 언제나 복음 전도의 사명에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사명에 충성, 충실한 자는 상식을 초월해 사명 감당에만 몰두해 가다가 사람들에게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신문을 받는 자리에서도 복음을 전하려고 힘썼던 바울과 같이 어떤 장소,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복음을 전해 영혼을 구원하려는 열망을 품은 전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온갖 지식과 처세술을 지혜로 삼는 세상에서 구원의 능력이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지혜인 십자가를 오늘도 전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아멘.